자, 함수의 그래프 볼게. 자, 함수의 그래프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 위에서 대응관계 다 이렇게 찍어줬었죠? 그거를 자, 정의역 원소 앞에다 쓰고 치역의 원소 맞춰서 y좌표에 써주시면은 그게 이제 좌표가 되는 거고요. 이걸 다 점으로 좌표 평면에 찍어주면은 그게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함수 그래프 표현할 때 정의역과 공역이 원소가 모두 실수일 때 대응하는 애들을 따다다다다닥 다 찍어주면은 그게 그래프의 형태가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함수라는 애는 아까 우리 함수는 정의역 원소 하나 마다 공역 원소 한 개, 무조건 한 개 한 개, 정의역 원소 무조건 한 개, 한 개로만 갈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거 그래프에서는 어떤 느낌이냐면, 자, 위에 거 1,2, 3,4, 뭐 5,8, 뭐 7,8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 4개가 찍힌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자, 정의역 원소라는 건 이 X축 말을 하는 거고 공역 원소라는 건 Y축을 말을 하는 건데, 자, 정의역 원소 한 개마다 공역 원소 한 개라는 걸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내가 X축에서 점 하나 찍어요. 이게 정의역 원소가 되는 거고요. 그거를 이 그래프로 쭉 쏴. 그래서 이 만나는 곳, 만나는 애가 치역이 됩니다. 만나는 애가 치역이 되는 거야. X한테 쭉 올라가서 이렇게 마주치는 애가 선택받았다. 그래프에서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라는 건 이렇게 세로선을 딱 그었을 때 그래프랑 한 점에서만 만나야 돼요. 왜? 선택을, 자, 정의역 원소는 무조건 한 개밖에 선택을 못하니까 마주치는 애도 하나만 마주쳐야 돼. 그래서 지금 이 첫 번째 그림 같은 거, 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그었을 때 두 점 만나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함수가 아니야. 원은 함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직선도, 세로선도 교점이 무수히 많으니까 함수가 아니다. 하지만 이 1차 함수 그래프, 얘는 어떻게 세로선을 그어도 마주치는 게, 그래프랑 마주치는 게 다 점 한 개씩밖에 없어서 얘는 함수의 그래프가 된다.
그래서 함수 판단, 그냥 함수 판단하는 거는 세로선을 그어본다. 자, 그래서 표시 4번. 자, 함수 그래프 골라달래요. 세로선 그어봤을 때 점 하나에서만 만나야 된다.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가 될 수 있는 애는 기역, 리을, 미음, 비읍 이렇게 네 가지가 함수의 그래프가 될 수 있다. 자, 그리고 여러가지 함수 한번 볼게. 자, 여러가지 함수라는 건, 자, 함수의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1대1 함수와 1대1 대응. 자, 앞에 1대1이라는 부분이 똑같이 들어있어서 헷갈려해. 그래서 잘 구분을 해야 돼요. 자, 첫 번째 1대1 함수라는 건 뭐냐면, 자, 정의역의 원소 두 개에 대해서 정의역의 원소가 다르면 치역도 다르다. 즉, <clears throat> 요 의미, 1대1 함수의 의미. 출발하는 애가 다르면 도착하는 애도 다르다. 이 얘기가 1대1 함수가 되겠어요. 출발 다르면 도착도 다르다. 자, 근데 1대1 대응이라는 건 뭐냐면 1대1 함수여야 돼. 즉 위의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즉 출발 다르고 도착도 달라야 되고요. 두 번째, 치역이랑 공역이 같아야 합니다. 선택받은 애들이랑 도착 지점에 있는 원소들 다 모아놓은 거랑 같아야 한다. 그럴 때 1대1 대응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밑에 예시. 자, 1, 2, 3, 2. 1은 B, 2는 A, 3은 C. 선택하는 게 다 다르죠? 그래서 얘는 1대1 함수가 됩니다. 하지만 1대1 대응인지 볼게. 자, 치역은 A, B, C, D 4개예요. 근데 공역은, 아니, 공역이 4개죠? 공역이 A, B, C, D. 자, 치역은 선택받은 애들이라 그랬어. 자, 여기서는 치역이 A, B, C. 공역은 A, B, C, D. 두 개 다르니까 얘는 1대1 대응은 아니다. 자, 2번은 1이 선택하는 애, 2가 선택하는 애, 3이 선택하는 애 다 달라요. 그래서 1대1 함수 되고요. 자, 공역이랑 치역 비교했을 때 공역 ABC, 치역도 ABC. 그러니까 1대1 대응이 된다 라는 거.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자, 항등함수는 뭐냐면 출발하는 애랑 도착하는 애가 똑같은 거야. 무슨 말이냐? 1이 출발하면 1로 도착해야 되고 2가 출발하면 2로 도착해야 되고 3이 출발하면 3으로 도착해야 되고 이렇게 다 자기 자신만 나오는 게 출발하는 애랑 도착하는 애가 다 같은 게 우리 항등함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상수함수는 뭐냐? 상수함수는 그냥 한 가지로만 다 찍히는 거. F1도 1, F2도 1, F3도 1, F4도 1. 뭘 집어넣던지 간에 그 한 가지 값으로 찍히는 게 상수함수다. 그래서 자, 항등함수의 대응 모양은 이렇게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 상수함수의 대응 모양은 한 곳으로 쏠리는 거. 자, 그러면 우리 아까 그냥 함수 판단할 때, 그냥 함수의 그래프 판단할 때 세로선 긋는다 그랬어요. 그냥 함수는. 자, 1대1 함수 판단하는 거. 자, 1대1 함수는 가로선 그었을 때 교점 1개. 함수는 세로선 그었을 때 1개야. 근데 1대1 함수는 가로선 그었을 때 교점 1개입니다. 자, 그리고 1대1 대응까지 되려면 치역이랑 공역이 같다. 자, 그래서 밑에 그래프는 요거는 1대1 대응, 1대1 함수가 아니다. 왜? 가로선 그었을 때 두 군데 만나니까 1대1 아니다. 1대1 함수 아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자, 우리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배워볼까요? 자, 쉽게 X축이 정의역, Y축이 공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프에서 정의역의 의미랑 그래프에서 공역이랑 치역의 의미 한번 살펴볼게. 자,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조금 더 크게 그릴게. 이렇게 쭉 쭉 간다고 생각해 볼게. 자, 그러면 자, 정의역이라는 거의 그래프에서 의미는 뭐냐면 정의역이라는 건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X 범위다. 그래서 정의역은 이 부분. 그래프가 지금 전체 다 그려져 있죠? 가로 좌우로 봤을 때 다 그려져 있으니까 얘는 실수 전체가 정의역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공역은 특별한 말 없으면은 실수 전체, 즉 공역이라는 건 여기 전부 다가 되겠어. 전부 다. 자, 근데 치역이라는 건 뭐냐면, 자, 치역이라는 애는 뭐냐면 그래프가 그려진 y 범위라고 생각하면 편하겠어요. 그래서 그래프가 그려진 y 범위 어디예요? 지금 그래프가 여기부터 이쪽까지만 그려져 있지. 이 아래쪽 부분은 그래프가 안 그려져 있죠. 그래서 여기서 치역은 어떻게 말을 하냐? 0보다 큰 쪽이다. 치역은 0보다 큰 쪽이다. 왜 그래프의 모양이 지금 여기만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그래서 그래프가 그려진 y 범위는 이 부분밖에 없다. 양수 쪽밖에 없다. 그래서 치역은 0보다 크다 라고 대답해주면 되겠고요. 정의역은 그래프가 그려진 전체 x 범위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위로 왔을 때, 자, 이 두 번째 그림에서 정의역은 여기 전부 다고요. 자, 문제에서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되었다. 그럼 공역이랑 정의역이 다 실수 전체라는 얘기고요. 치역은 자, 그래프가 여기만 그려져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요게 치역이야. 이 부분이. 공역은 이 부분이 공역이고. 차이 알겠죠? 그래서 치역이랑 공역이 다르다. 그래서 얘는 1대1 대응은 안 되고 함수만 돼요. 1대1 함수만 돼. 가로선 그었을 때 한 개씩만 만나니까. 자, 세 번째 그림은 가로선 그었을 때 다 하나씩 만나서 1대1 함수는 되고요. 그 다음에 공역이 여기 전부 다인데, 자, 그래프가 그려진 부분 전부 다 그려져 있죠? 여기 전부 다. 그래서 치역 공역 같으니까 1대1 대응도 가능하다.
자, 그래서 필수예제 5번. 자, 필수예제 5번 볼게요. 여기서 밑에 맞춰서 써달래. 자, 1대1 함수. 자, 1대1 함수는 가로선 그어보라 그랬어. 그래서 가로선 그었을 때 하나만 만나는 거. 기역, 디귿, 리을. 1대1 대응은 가로선 한 줄, 아니, 가로선 그었을 때 하나 만나면서 공역, 치역 똑같은 거. 기역이랑 디귿이 되겠죠. 왜? 리을은 공역은 여기 전부 단데 치역은 요만큼이잖아. 그래프가 그려진 부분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리을은 1대1 대응이 안 된다. 자, 항등함수. 자, 항등함수는 자기 자신 넣으면 자기 자신 나와야 된다. 1 집어넣으면 1 나와야 되고, 2 집어넣으면 2 나와야 되고, 3 집어넣으면 3 나와야 되고. 그래서 항등함수의 그림은 무조건 디귿으로 생길 수밖에 없어요. 항등함수 그림은 무조건 디귿으로 생겨야 된다. 자, 그리고 상수함수는 1 넣어도 뭐 여기 3이라고 하면 1 집어넣어도 3, 2 집어넣어도 3, 3 집어넣어도 3, 마이너스 1 집어넣어도 3. 그래서 니은 상수함수는 가로선으로 생겼다. 항등함수는 원점 지나는 기울기 1짜리 직선 y는 x꼴로 생겼다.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6번. 자, 요거 되게 자주 나오는 유형인데요. 1대1 대응. 자, 1대1 대응이라는 거 1대1 함수여야 하고요. 공역, 치역이 서로 같아야 돼요. 그래서 요거의 의미는, 자, 1대1 함수라는 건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한번 꺾인다. 이렇게 꺾인다. 그러면 가로선 그었을 때 한 점만 만날 수가 없겠지. 그래서 1대1 함수의 의미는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가야 된다. 그래프의 모양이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가야 돼. 그래야지 가로선 그었을 때 한 점만 만나겠죠? 그리고 공역과 치역이 똑같아야 된다. 자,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자, 일단 정의역은 마1부터 1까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공역은 0부터 4까지래. 0부터 4까지. 여기가 공역이래. 빨간 선이 공역이래. 근데 요 1차 함수가 1대1 대응이래요. 자, 1대1 대응이라고 한다면, 1대1 대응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 말했죠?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가야 돼. 공역 범위에서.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 생기거나 아니면 파랑색으로 요런 식으로 생겨야 한다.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가게. 자, 1차 함수니까 직선으로 그릴 건데요. 공역 치역 같아야 되니까 이 부분을 다 채워줘야 돼. 만약에 쭉 내려가는데 만약 여기서 이렇게 멈췄어. 그러면 치역은 요만큼인데 공역은 이만큼이고 치역은 요만큼이니까 같지 않죠? 그래서 여기 쭉 다 그려줘야 된다. 쭉. 이 공역만큼을 다 채워줘야 되니까 쭉 다 그려줘야 된다. 자, 그럼 이 보라색 그래프의 식은 y는 2x 플러스 2 이렇게 돼야 되고, 파란색 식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때 우리 a 곱하기 b, a 곱하기 b 해달라 그랬으니까 이때는 4거나 밑에 경우에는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1대1 대응 그래프에 관련된 문제, 1대1 대응 문제는 그래프의 모양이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간다. 자, 그 다음에 7번. 자, f는 항등함수. 자, 자기 자신 나오는 거. 상수함수는 한 가지 값만. 그래서 자, G3은 3이래요. 자, F1은 1 집어넣었으니까 1 자기 자신 나와야 되고, 자, G라는 값은 무엇을 집어넣어도 다 3으로만 나와야 돼. 그래서 두 개 더하면 4가 답이 되겠다. 자, 함수의 개수 구하는 문제. 자, 요거는 한번 볼게요.
자, 생각 한번 해볼게. 자, 그냥 함수래. 일단 A가 출발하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A가 출발하는 경우 세 가지죠. 자, A는 출발해야 되니까 자, 세 가지 목적지가 도착점이 있어. 1로 가도 되고 2로 가도 되고 3으로 가도 돼. 즉 세 가지의 선택권이 있어요. B도 1로 가도 되고 2로 가도 되고 3으로 가도 돼. 얘도 세 가지의 선택권이 있어. C도 세 가지의 선택권이 있어요. 그래서 요 A의 선택권 3개, B의 선택권 3개, C의 선택권 3개니까 다 곱해줘서 27가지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기억을 해볼까? 자, Y에서 X. 자, X에서 Y 이거면 함수 개수 구하는 방법은 Y의 X제곱으로 구해주시면 되겠다. 왜냐면 이 X가 자, 정의역이 선택할 수 있는 게 Y 공역의 개수니까 얘도 Y 선택개, 얘도 Y 선택지, 얘도 Y 선택지. 그래서 Y가 3번 있다. Y의 X제곱이다. 자, 그리고 1대1 대응의 개수는 자, A가 선택할 수 있는 거 3가지. 자, 근데 B는 자, 1대1 대응이라는 거 중복해서 도착할 수는 없다. 다 다른 애를 골라야 한다. 그래서 B는 두 가지예요. 왜? A가 골랐던 거를 B는 고를 수 없잖아. A가 1로 갔으면 B는 2나 3으로 갈 수밖에 없다. 선택권이 줄어드는 거죠. C는 그럼 A랑 B가 고른 거 못 고르니까 선택권이 두 개 줄었다. 그래서 한 가지. 그래서 6개. 그래서 1대1 대응은 y 곱하기 y-1, y-2 해서 하나씩 계속 줄여가면서 1까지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상수함수 개수는 3개. 상수함수는 한 가지로 다 꽂혀야 돼. 1로 다 꽂히거나 2로 다 꽂히거나 3으로 다 꽂힌다. 그래서 상수함수는 그냥 y 공역의 개수만 말을 해주면 되겠습니다.